이 대안교육기관에 관한 법률, 요것과 관련해서 저희가 조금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지금 현재 제도권 안에 있지 않은 학생들 수가 삼십오만 명으로 추산되는데 그럼 상당히 많은 숫자잖아요.
어우, 네네.
이 아이들이 지금 어디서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네. 음, 네네.
본인이 선택한 교육을 어, 자유롭게 주체적으로 하고 싶은 마음으로 어, 그 자리에 있는 것인데 인정받지 못한다는 게 너무나 안타까운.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번 법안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의의는 이 학교들에게 합법기관으로서의 법적 지위를 부여하겠다.
음.
그것으로 인해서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조금 더 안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 학교를 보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중요한 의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다음 세대가 마땅히 누려야 할 다양한 교육 환경을 만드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를 위해서 대안교육법에 관한 얘기 나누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대안교육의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이종철 박사님.
어, 우리나라의 대안학교라고 하는 것이 처음 등장하게 되는 타이밍이 어, 문민정부, <laughs> 네, 김영삼 정부 시절에 이제 그런 학교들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네. 음.
그래서 이 학교들을 어, 당시 교육부가 아, 이런 좋은 교육을 하는 학교들을 좀 인가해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됐고요.
음.
그것이 이제 특성화 학교라고 하는, 특성화 학교법이라고 하는 법으로 일 차 법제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그런데 이것 이후에 이제 이천 년대에 학교 붕괴론이 있었습니다.
네.
학교 붕괴, 교실 붕괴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학생들이 학교 가서 막 자고 음.
음. 네.
학원 가서 공부하고 이런 이제 흐름들이 언론 매스컴을 통해서 막 보도가 됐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대안학교들이 더 많이 확산이 됐죠. 확산이 되면서 노무현 정부 때 다시 이제 참여정부에 와서 어, 이 학교들을 다시 한 번 더 인가해줘야 될 필요가 생긴 거예요.
예.
그런데 시설 조건은 그때 그 제도 특성화학교법처럼 하기는 어렵고, 그래서 조금 더 완화된 형태의 인가 대안학교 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음. 네.
이거는 초중등교육법 제육십 조 삼에 어, 그 항목이 대안학교라고 하는 항목이 들어간 거거든요.
네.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대안학교 설립 운영에 관한 규정이 생겼고요.
음.
예, 그때가 이제 이천칠 년 막 요 무렵인데 이 이 차 법제화를 통해서까지도 인가를 많이 해줬지만 여전히 미인가인 학교들이 훨씬 더 많은 상황인 거죠.
네.
그리고 또 세월이 꽤 흘러온 겁니다.
음.
이렇게 되면서 지금 이 이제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에 와서야 이 삼 차 법제화가 이루어진 거죠. 작년 십이월 구일에 이십일 대 국회에서 통과가 된 거죠. 그래서 이건 이제 이름을 앞에 특성화 학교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인가대안학교라고 했으면 이번에는 대안교육기관이거든요.
음.
이번 법, 법률안 이름이 대안교육기관에 관한 법률입니다.
네, 네. 법률. 네.
그래서 대안교육기관으로 불법적 지위를 가지고 있었던 학교들을 합법화시켜주는.
네.
예. 그래서 일 차 법제화는 이미 이제 재정 지원도 다 되고요.
그리고 학력 인정도 되고 두 가지가 다 되는 학교고, 이 차 법제화에 인가받은 학교들은 학력 인정은 되지만 재정 지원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음. 네.
이 학교들은 학력 인정도 재정 지원도 되고 있지 않지만 합법화 시켜주는 예, 그런 이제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요 이제 이번 법안으로 얼만큼 많은 학교들이 어, 등록을 받을 것인가 하는 것이 이제 앞으로의 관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실질적으로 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그건 대안학교의 교육과정은 어떻고 음. 실제 이들은 생활은 어떻고 그 밀알 두레 학교에 대해서 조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밀알두레 학교는 어, 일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 있는 통합형 대안학교입니다.
네.
어, 저희가 이제 등하교를 하기 때문에 도시형 대안학교라고도 합니다.
네.
이름의 정체성이 있어요. 밀알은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아, 이 말씀을 교훈으로 사랑, 헌신, 희생, 아, 이런 정신을 우리가 추구하고요.
네.
두레는 우리 고유 전통의 에, 그 협력 단체잖아요. 또 협력하는 어, 어, 모임이고, 그래서 우리 학교 안에서 서로 협력하고 나누고 베푸는 삶, 공동체의 삶을 살자, 이제 그런 어, 어, 의도로 저희가 이름을 지었고요.
네.
저희가 이천십일 년에 이십 명의 교사와 팔십오 명의 아이들로 시작을 했습니다.
어.
어, 아무것도 없는 맨 땅에 시작을 해서 지금 이천이십 년에 삼백이십 명과 교사 육십일 명의 어, 구성원으로 많이 성장을 했죠.
예. 음.
외국의 선진 사례들도 또 많이 돌아보고 오셨잖아요.
네.
저희가 좀 기억하고 마음에 새길 만한 좀 외국 선진 대안 교육 사례 좋은 것들이 있을까요?
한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별히 첫 번째는 영국의 대안학교 제도는 인디펜던트 스쿨이라고 해서 아무나 세울 수 있고요.
네.
누구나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최소한의 공부할 수 있는 안전한 교육 환경만 된다 그러면 마음껏 교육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나 정부 지원은 없어요.
네.
또 하나는 덴마크의 자유학교를 저희가 자유학교법을 들 수 있는데 어, 처음 학교를 누구나 설립할 수 있고요. 어, 첫 번째 연도에 열네 명, 두 번째 스물네 명, 삼 년째 서른두 명이 되면은 정부에서 칠십 퍼센트 재정 지원을 하게 됩니다.
네.
대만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대안학교가 공식적인 법적 지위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어, 외국의 대안학교 사례들은 교육의 에, 자율권, 선택의 자율권을 어, 충분히 에, 학교 교육에서 녹아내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사실 지금 코로나 시대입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온라인 교육이 우리는 어렸을 때 뛰어놀고 사람들하고 부딪히고 이렇게 했는데 그렇지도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대안학교 관련이 법안 통과된 이후에 또 저희가 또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남아있는 과제, 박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아까 제가 일, 이, 일, 이, 삼 차 법제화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차 법제화가 사실은 인가 대안학교라고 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이 제도를 통해서 많은 학교들이 인가를 받았어야 맞아요.
예. 네.
그런데 받지 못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시설 기준, 교사 자격증 이제 이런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상당히 교육과정은 상당히 자유롭게 해줬어요. 사실은 그 제도에서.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많은 학교들이 어, 이 인가 대안학교가 되지를 못했습니다.
음.
비슷한 상황이 이번 법제화에서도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제 이제부터 이제 교육부에게 공이 국회가 통과를 시켜줬기 때문에 공이 교육부로 넘어갔는데 이제 교육부에서 아 그래도 학교라는 지위를 부여하는 것인데 물론 이제 이번 법안의 큰 의의 중에 하나가 학교라는 명칭을 쓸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밀알두레 학교라고 쓰면 안 되는 거였어요.
음.
어, 그런데 이제 어, 이번 법안 통과로 인해서 등록을 한 학교들은 대안교육기관 밀알두레 학교라고 앞에 대안교육기관이라는 걸 붙이면 학교라는 호칭을 쓸 수 있게 공식적으로 쓸 수 있게 허용이 됐습니다.
네네. 공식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네네.
이 시스템 안에서 이렇게 많이들 이제 등록이 되면 좋겠는데 이제 정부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요, 아, 그래도 요 정도는 좀 갖춰야 되지 않나? 라고 하는 조건들이 계속 생각나게 될 겁니다.
예. 음.
이 수준이 높아질수록 등록은 많이 안 들어올 거예요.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어, 문제가 되고, 만약 너무 또 기준을 너무 낮춘다고 했을 때는 어, 이상한 학교들이 들어올 수가
그렇죠.
그렇죠.
있겠죠.
네.
예, 뭐 우리가 제일 우려하는 건
이단.
음.
이단이 하는 학교들이 생길 수 있는 것이고, 예.
네.
어, 이제 요 기준 사이에서 어느 정도 기준을 세우느냐가 되게 중요한 기준이 될 겁니다.
네.
실제 학교 현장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야 대안교육이 좀 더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일단 학생들이 어, 학교 밖 아이들이라는 이 호칭, 아, 그 호칭이 꼭 부정적인 것만은 아닌데 어쨌든 학교 밖에 있던 아이들이 학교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법적 지위를 인정받게 되는 거잖아요. 저는 이런 지위가 인정받으면서 아이들이 학생으로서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어, 이제 누려야 된다라는 생각을
네.
네.
갖습니다. 예를 들면 교복이라든가 급식이라든가 아니면 교과서 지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여전히 미비한 상태거든요. 또 하나는 이제 교사로서의 지위인데요. 실제적으로 열정과 실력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부르신 그 소명을 가지고 대안학교에서 열심히 섬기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이 에, 최소한 교사로서의 지위, 이것은 좀 보장받아야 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앞으로 좀 발전이 되면 대안학교 교사 자격증 이런 것들이 좀 준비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계속 교육과 교사 양성 시스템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도권 안에 잘 갖추어져 있는 이 교육, 재교육 시스템, 교사들을 위한 이런 시스템들을 사실은 저희 대안학교 선생님들은 누릴 수가 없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보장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어, 지금까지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약간 불법적인 지위, 내가 뭔가 잘못한 건가 하는 위축된 교육에 대한 그 열정이, 에, 그 열정이 위축되는 거죠.
음.
뭔가 하고 싶어도 자꾸 위축이 일어나는데 사실은 우리 부모님들이 성실하게 시민으로서 과세를 다 하거든요.
네네. 음.
그런데 직접적인 혜택은 없더라도 예를 들어 학원비만 해도 교육 공제를 받거든요.
예.
예, 이런 부분에 에, 앞으로 좀 제도가 개선되면은 어, 대안학교의 어떤 그 교육비도 공제받을 수 있는 이런 일들이 아마 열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뭐 말씀 나누면서 이번 법안이 통과가 되고 뭐 상정이 되면서 과정을 보더라도 다음 세대를 복음으로 교육하는 그런 연합이 가장 중요하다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박사님, 이천이십일 년에는 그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은 어떻습니까?
일단 뭐 이번 법안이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어, 우리 한국 대안교육기관연합회, 우리, 어, 우리가 이제 예전에는 기대연이라고 불렀는데 기독교 대안학교 연맹이라고 불렀는데 이 기독교 대안학교 연맹이 한국 대안교육기관연합회라는 이름으로 이번 법안을 통과시키는데 굉장히 기여를 많이 했어요.
네. 음. 예. 예.
일반 대안학교 진영인 대안교육연대라고 하는 단체가 있는데 그 단체랑 협업을 해가지고 이 법을 잘 통과시켰습니다.
음.
예, 근데 이제 요 이후에 이 법안이 진짜 그 의도대로 잘 집행되기 위해서 시행령을 만드는 일 년 동안에 교육부가 이 법안을 잘 만들도록 계속해서 현장과 소, 정부가 소통하면서 이 문제를 풀어가야 되는 것이죠.
네. 네. 음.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관련된 학자들을 모시고 학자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세미나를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 아까 대기실에서도 얘기 나눴는데 왜 기독교 대안학교 보낼 때 뭔가 내 아이가 너무 온실 속의 화초처럼 자랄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지 않다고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기독교 대안학교만의 차별성은 이거다라고 한 말씀씩 해주신다면요.
음.
어, 그게 참 부모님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또 보내기 음. 주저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어, 어떤 면에서는 저는 너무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세상적 가치관들을 자연스럽게 몸에 배, 우리가 세 살 버릇 여든 간다 그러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아이들이 벌써 너무 요즘 애들 보면 좀 그런 느낌 들지 않으세요? 제가 왜 이렇게 세상 벌써 이렇게 세상을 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지?
음.
이런.
음, 요즘 애들은
세상의 맛을 알았구나.
<laughs> 네, 네.
정말 네.
<laughs> 이러면서.
네, 그렇게 자라지 않고 어떤 면에서는 조금 너무 천진난만하고 너무 세상, 세상 물정 모르는 것처럼, 예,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그런 것들이 충분히 경험되는 그 시간들을 충분히 가지게 해주는 것이 저는 나중에 더 튼튼하게 자라는 아이들로 길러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어, 저는 그 온실 효과라기보다는 이렇게 좋은 데다가 잘 심어서 길러가지고 다시 이렇게 밖으로 빼는, 예, 그런 효과가 기독교 대안학교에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막 아이들이 되게 천사 같고 그럴 것 같지만 청소년 시기에 다들 서로 똑같이 기독교 대안학교인데도 서로 괴롭히기도 하고 뭐 그런 일들.
음.
근데 다만 다른 것은 그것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가는 다르더라고요. 예, 공교육하고는 전혀 다른 해법으로 풀어나가시는 선생님들과 학부모들을 보면서 아, 이게 진짜 교육이구나라는 걸 저는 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어, 법 체계도 보면은 헌법, 법률, 뭐 시행령, 그다음에 조례 이렇게 되듯이 교육에 있어서도 가장 상위엔 뭐가 있을까 생각할 때 저는 기독교 교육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으로 통치되고 하나님의 법으로 교육하는 게 가장 상위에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그럼 결국 하나님의 법이 가장 상위에 있다는 건 뭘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연구하고 실천하는 학교, 그 학교가 가장 하나님의 교육을 잘하는 학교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기독 대안학교의 차별성은 하나님 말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거죠. 세상은 일리 있다고 얘기합니다.
네.
일리 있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나 진리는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a truth 할 때 그걸 일리로 번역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the truth, 진리라는 거죠. 그럼 진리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 이게 대안학교의 가장 큰 차별성이고요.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진리를 우리가 품고 있을 때는 그것은 그저 진리일 뿐이지 진리가 세상을 변혁하거나 개혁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 진리를 가지고 소통하는 사람을 키워내야 되거든요.
음.
공부라는 것이 책상 위에서 문제집 풀면서 시험을 준비하는 것을 공부라고 알고 있는 그런 수많은 아이들에게 공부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광활한 우주의 모든 구성원들과 만나는 거야. 그 만남이 공부야.
예.
그래서 거기서부터 호기심을 가지고 내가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을 찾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음.
공부의 개념을 바꿔주는 것. 이런 것이 결국은 진리를 품은 학교가, 학생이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그래서 그 소통을 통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번역, 변혁시키고 바꾸는 그 힘을 갖고 있는 것. 이것이 결국 대안학교의 차별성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많은 성도님이 계실 거고 또 우리 아이들도 공부하면서 지금 현재 뭐 포기하는 것들도 많고 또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는 것들도 많은데 두 분께서 생각하시기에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좀 나누고 싶은 얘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이제 대안학교에서 어, 실무적으로 어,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고 만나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대안학교에 부정적인 시각들이 있었습니다. 어, 좀 문제 있는 아이들이 가는 거 아니야? 부적응 아이들이 가는 거 아니야? 하는 생각들이 있었는데 그런 생각들이 많이 개선이 된 건 사실입니다.
네. 음.
그런데 아까 좀 전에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 온실 속의 화초 이야기가 늘 어, 약간의 비판적인 시각으로 어, 저희들한테도 질문이 됩니다. 저는 다윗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
다윗은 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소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창과 어, 방패와 칼을 들고 사울이 준 갑옷을 입지 않고 싸웠거든요.
예.
뭐로 싸웠냐면 다섯 개의 돌로 싸웠습니다.
음.
이 다섯 개의 돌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었을까? 저는 이것이 대안교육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기독교 교육의 핵심이죠. 나한테 가장 잘 맞는 것, 그것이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찾아가는 거죠.
예.
그 교육은 일반 획일화된 입시 교육으로는 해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다돌, 이 다섯 개의 돌을 발견해낸 교육이 전 기독교 교육이라고 생각하고 그 교육을 기독 대안학교가 하고 있고 앞으로 모든 교회와 어, 신앙 교육이 그 자라는 다음 세, 아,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이 다섯 가지 돌을 찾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육, 그것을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소임을 저는 최선을 다해서 감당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음. 음. 네. 네.
제가 올해로 십육 년째 연구기구, 기관에서 이 기독교 대안학교들을 돕는 일을 하면서 봐오는, 어, 고민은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교육이 과연, 어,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또는 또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봤을 때 아, 저게, 저게 진짜 교육이지 이런 마음이 들 정도의 교육을 하고 있는가는 꾸준히 우리 현장에 계속 고민해야 되는 지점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잘못하면, 어, 이렇게 좀 어떤 섹터화된 특별한 사람들의 교육같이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이 대안교육 운동이 그냥 우리 공교육은 잘 못하니까 망, 망하고 <laughs> 우리는 우리만 잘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아, 공교육이 보고 아, 저게 교육인데 우리 잘못하고 있었네 라고 부끄러워할 수 있을 만한 교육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음. 네.
그래서 아, 저기에 가면 진짜 교육이 있구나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어, 하려면 우리가 하는 교육의 가치관이, 어, 적어도 세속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가치관을 따라가는 교육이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우리의 영성이 무엇인가, 우리의 기독교 개신교의 영성이 무엇인가를 조금 더, 어, 이렇게 의미 있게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어, 그런 단계의 교육, 그런 좀 차원 높은 <laughs> 교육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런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어, 계속해서 좀 옆에서 저는 또 약간 외부자적, 한 발 떨어져 있는 외부자적 관점에서, 어, 독려하고 돕는 그런 일들을 해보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예.
네, 정말 하나님의 교육으로 바로 서는 다음 세대가 되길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회의 미래는 다음 세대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 세대를 바르게 교육하기 위해 한국 교회와 성도가 연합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역할입니다.
네, 오늘 나눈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의 시선이 주님의 뜻과 조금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됐길 기대합니다.
네, 누군가는 이 다음 세대의 위기라 말합니다. 하지만 뷰리지는 바로 지금이 다음 세대를 살릴 기회임을 확신합니다.
네, 저희는 계속해서 복음의 시선으로 성도와 세상을 이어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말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요.
저 학교 다닐 뻔했지.
<laughs>
<laughs>